지금 이스라엘 성전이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온 이때에, 아무런 희망도 빛도 없는 것 같은 이때에 세상의 중심이자 절망의 한복판인 바벨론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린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. 다니엘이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다니엘이 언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되었는가? 바벨론 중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회복을 누리게 되었는가? 전에 하던 대로 무엇을 해왔어요? 기도했다는 것입니다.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창을 열고 기도하던 다니엘이었기에 사자굴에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그 회복을 누린 줄 믿습니다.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이 절대 포기하지 않던 그 자리가 있었다는 거예요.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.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. 누군가는요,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아니, 애초에 다니엘이 기도를 포기했다면, 왕의 조서가 떨어졌을 때 기도하지 않았다면 사자굴에 들어갈 문제를 해결한 것 아닙니까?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. 맞습니다. 기도하지 않았다면 애초에 사자굴에 잡혀 들어갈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. 문제를 피해할 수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여러분, 그런 인생은 평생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. 그 인생 가운데 사자굴의 문제도 없어요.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도 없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보호하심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기도의 자리는 곧 임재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. 혹시 우리 삶 가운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다면, 여러분, 내가 혹시 그러한 삶을 살아오지 않았는지 우리는 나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정작 중요한 그 순간에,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그 순간에 기도하지 못하고 신앙을 가장 먼저 포기해버린 것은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 것은 아닙니까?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? 기도를 포기하고 사자굴을 피하는 삶을 살겠습니까? 기도를 선택하고 사자굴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 삶을 사시겠습니까? 만일 다니엘이 기도를 포기했다면요, 결국에는 믿음마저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따라오게 되었을 것입니다. 여러분, 바라고 원하기는요, 기도를 선택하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.